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유승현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원 이사입니다.
네.
<clears throat> 팀장님, 우리 오늘 어디로 나왔죠?
오늘 파주 상지석동에 오랜만에 왔어요.
상지석동 진짜 오랜만이네요.
네.
어머, 오늘 나온 현장 입지는 어떻게 될까요?
네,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약 800m 거리예요.
네. 오,
도보로 약 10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이 가는 길 중간에 마트가 있어서 장보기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바로 우측에 문산간고속도로가 있어서 자차 한 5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음, 네. 그 서울 나가기 편하겠네요.
네.
오늘 나온 현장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죠?
네, 구조 같은 경우에는 마진 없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분양을 먼저 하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셔서 풀 옵션으로 이렇게 분양을 하실 거예요.
음, 맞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방 4개 37평형으로 해서 가전 풀 옵션이 TV까지 들어갑니다.
와, 분양가는 어떻게 돼요?
분양가는 3억 중반대예요.
와, 진짜.
포룸인데.
제가 여기 건축주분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젊으신 분이 정말로 상황 판단이 빠르세요. 지금 여기서 뭐 내 이익 챙기겠다 이러시면은 정말 집 팔기 힘들거든요.
맞아요.
네, 손해만 안 나는 시점으로 해서 빠르게 원가 정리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럼 실입주금은 어떻게 되죠?
실입주 금액은 약 2천만 원으로 지금 측정이 되어 있고요.
오, 네.
네, 단 개개인 간 소득도 다르고 신용도도 다르기 때문에 내부 영상 잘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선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음, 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은 우리 또 팀장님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집 보러 가실까요?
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먼저 제 앞에 보시면 위아래로 총 8칸으로 신발장 되어 있는데요.
음, 네.
모두 다 터치식으로 잘 되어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매립 선반이 우드톤으로 아주 예쁜 컬러로 되어 있고 간접 조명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차키, 향수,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 올려놓기 정말 좋은 공간이고요.
음, 네. 네. 음, 맞아요.
밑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매일 신는 신발은 쏙 넣어놓기가 아주 좋고요.
음, 네. 음, 그렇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잘 되어 있네요.
네.
벽면에는 도장 마감으로 해서 잘 되어 있고요.
음, 네.
자, 요 앞에는 이렇게 한 장짜리 위드지스라고 해서 굉장히 고가의 중문이라고 해요.
음, 네. 네. 맞아요. 자동문보다 비싸요. 그리고 조명도 저렇게. 네, 와, 근데 이게 이 집이 또 조도 설계가 들어간 것 같아요.
매립으로 해서 되어 있어요.
벌써부터.
맞습니다.
네.
음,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정면에 지금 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자, 짜잔!
오! 현관 팬트리!
네, 정말 좋지 않나요?
네, 맞아요.
현관에 들어와서 우측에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있어요.
음, 음. 와.
시스템 장도 저희가 기역자로 이렇게 딱 설치를 해놨으니까 캠핑 즐겨 하시는 분들 캠핑 용품도 놓고 우리 쿠팡으로 물 같은 거 시키면 여기에다 쓱 밀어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음, 음. 네. 그렇죠. 음, 음. 맞아요.
네, 정말 알뜰하게 실용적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바로 옆에 첫 번째 방이에요.
와, 문 색깔도 되게 이뻐. 네. 음, 음.
네, 모든 공간의 사이즈는 우측 상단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네.
소재는 벽면에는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
네.
바닥에는 최신상으로 강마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천장에는 LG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 집안의 모든 창호는 KCC 이중창호 사용했어요.
네. 음. 오! 쟤를 아끼지 않았어요.
아낌없이 썼어요. 걱정 마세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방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네.
그리고 방에 모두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니까 난방 관리도 아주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네, 이렇게 해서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이 있어요.
음, 네.
크기 차이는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방 고르는데 싸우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음, 네.
이렇게 해서 복도 공간도 위에 매립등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음. 와, 너무 고급져요.
그쵸.
네.
그리고 요 끝에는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와, 음, 음, 맞아요.
정말 좋은 게 여기는 이렇게 항상 욕조를 넣어주셔서 정말 좋죠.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아이 씻기기도 좋고 아이들 물놀이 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쵸? 메리브루에서 샤워기 되어 있는데 물때 끼지 않도록 이렇게 넣어주셨고 지금 조적 선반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들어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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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그리고 거울조차도 LED 터치식 조명 거울로 컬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오, 색깔 이뻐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세면대도 정말 예쁘고요. 수납장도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요.
음, 음, 음,
양변기랑 스프레이 건까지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청소도 하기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오, 음, 맞아요. 일단은 집이 전체적으로 모던한 느낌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방이에요.
벌써 세 번째 방이네요. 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고요. 근데 여기는 단 여기에 벽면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음, 음, 오,
여기에다가 붙박이장 한 2칸에서 3칸 정도 이렇게 짜서 넣어서 뭐 침대든 책상 배치든 해서 사용하면 조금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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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나오면 모든 방이나 욕실 공간이 끝났고 이렇게 해서 주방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음. 와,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 가로폭이 뭐 어마무시합니다.
네, 정말 하이라이트죠.
음, 음, 네.
주방과 거실은. 자, 화면으로 잘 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오늘의 집은 마감이 정말 심플하고 깨끗해요.
맞아요.
깔끔하죠?
네.
주방은 이렇게 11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네.
위에 보시면 라인 등으로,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핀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사각 개수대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거실에 TV 시청도 바로 하실 수가 있도록 잘 되어 있어요.
잠깐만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잠깐만 보여주세요.
와, 설거지 하면서도 드라마를 안 빼먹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놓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요 끝쪽에는 무릎 공간, 요거 무릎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2인 정도 양쪽으로 앉을 수 있도록 4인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요 끝쪽으로 들어오시면 요게 양문형 냉장고 무상 옵션 들어가거든요.
네. 오, 이것도 비스포크 제품이에요. 삼성 거.
네, 컬러 너무 예쁘고요.
네.
위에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다 모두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옵션을 더 말씀드리면 똑같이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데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 들어가고요.
네.
반대편에는 광파 오븐 레인지, 유압 리프트 방식의 밥솥 장도 들어가고요.
네. 네.
그리고 끝쪽에는 이렇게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까지.
오.
와, 파주에서 이렇게 양쪽에 냉장고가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는 처음 보시죠, 여러분?
네. 네. 맞아요.
네.
이 레이아웃이 오늘 처음 봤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중앙에 화구가 이렇게 지금 하이라이트 1구에 인덕션 2구거든요.
네.
환기창이 중앙에 딱 들어가 있고 거실과 맞통풍 구조니까 이만한 게 없죠.
맞아요. 또 이것도 파세코 제품이고요.
네, 맞아요.
네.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 정말 실용성 있는 주방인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끝쪽으로 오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한 장짜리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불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오. 네. 오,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이에요.
와, 잘 나왔다.
네, 크기가 아주 넓진 않지만 딱 보시는 것처럼 알차죠.
맞아요.
세탁기와 건조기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그랑데 드립니다.
네. 오, 삼성 그랑데.
네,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애벌빨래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아주 좋아요. 네.
밑에 세제 쏙 넣어 놓으시라고 수납 공간도 되어 있고요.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조 수전도 되어 있고요.
네.
환기창도 아주 크게 발코니 창으로 되어 있는데, 와, 이 밖에도 이렇게 화분걸이라고 하죠?
와. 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예쁜 화분으로 키 큰 거 이렇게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2층 세대인데도 이렇게 발코니 창으로 써줬네요.
그러게요. 오늘 날이 흐려서 그렇지 아주 채광도 좋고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거실이 너무 넓어요.
좋습니다.
그쵸? 여기에도 이렇게 매립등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 이 반대쪽에는 라인 조명으로 주방에서 거실까지 이어지고요.
네.
그쵸? 그리고 중앙에는 메인 등 대신에 예쁜 실링팬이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거실답게 시스템 에어컨은 대용량으로 넣어뒀어요.
네, 그리고 깔끔하게 이 앞에 아까 보신 TV 삼성 제품으로 무상 옵션 TV까지 들어가는데 보셨나요?
굉장히 커요, TV가.
네, 몸만 오시면 돼요.
거의 지금 75인치가 넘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대각선 길이가 거의 유 팀장님 키랑 비슷하거나 좀 더 크지 않을까.
네, TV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드리고요. 그리고 소파홀 뒤쪽과 저 주방까지 이어지는 곳은 지금 인테리어 보드로 해서 필름지 우드톤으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죠.
우드 필름을 입혔어요.
네, 이게 훨씬 더 저는 고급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아, 팀장님, 근데 우리가 빼먹은 게 있다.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는 이쪽에 있고요.
네.
이어폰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맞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여기에 문이에요. 손잡이 보이시죠?
네.
자, 숨겨있는 공간은 자,
우와. 대신에 안방이 이거 뻥뷰인데요?
네, 맞습니다.
네.
안방 이렇게 눈 뜨자마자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양창 구조로 또 되어 있죠.
와. 채광 끝내주겠네요. 와, 이게 장마철이 다가오니까 날씨가 안 좋아서 너무 아쉬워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고 이렇게 여유 공간이 더 있으니까 뭐 서랍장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더 두셔도 되고요. 우리 부부간의 옷은 이 옆쪽에 보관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목공 인테리어 예쁘게 해놨는데요. 이 폭이 많이 넓진 않은데요. 이 안의 공간은 훨씬 넓어요.
맞아요.
넓죠. 시스템 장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밑에는 하프장으로 해서 수납장 설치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이 위에는 여성분들 혹시 명품백 많으신가요? 백도 올려두시고요. 여기에 중앙에 지금 이렇게 서랍장이랑 화장대로 쓰실 수 있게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오! 맞아요.
여기에 이렇게 예쁜 스툴 하나 놓고 화장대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환기창도 아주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바로 옆에는 안방 욕실이 되어 있는데요.
네.
화면에는 담기지 않을 텐데요. 체격 좋은 남성분들도 샤워 정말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끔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잘 되어 있고 바디워시 같은 거 놓으라고 여기 이렇게 예쁜 선반이라고 해야겠죠?
네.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양변기 되어 있고 스프레이건 잘 되어 있으니까 안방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고 거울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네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우리 이사님 말처럼 내부 영상을 보고 나서 금액을 생각해보니까 더욱더 좋은 것 같죠.
맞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유선문의 주시고요. 정말 이 집은 잡으면 이득이죠.
맞아요.
TV까지 무상 옵션에 이 가격에 포룸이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티를 팍팍 내고 있습니다. 빠르게 나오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좋은 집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